오늘 말씀 시작하면서 사진을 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보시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 텐데요. 특징적인 게 있으시죠? 양쪽 팔이 없습니다. 이분이 누군가 하면 석창우 화백인데요. 수묵 크로키를 그리는 분인데, 이 크로키라는 뭐라 그럴까요? 그 화가의 한 분야인데 뜻이 그렇습니다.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나 동물의 형태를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그리는 것. 길게 그릴 시간이 없이 빠르게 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수묵이라는 거는 그냥 붓으로 이렇게 그리는 그런 분인데요. 이 석창우 화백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데요. 내용을 이제 아내가 쓴 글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서 좀 상황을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팔 절단, 사망할 수 있음. 응급실 남편 병상에 쓰인 팻말을 보는 순간에 정신이 아득했다. 29,000볼트의 고압 전기에 감전되어서 겨우 목숨을 건진 것이다. 남편의 나이 30에 찾아온 사고였다. 둘째가 태어난 지 한 달 반 만이었다. 시어머니는 혼절했지만 아내인 나는 기절할 여유조차 없었다. 출산 후 회복되지도 않은 몸으로 남편의 간병에 매달렸다. 나는 시어머니와 담판을 했다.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의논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머니, 이 사람은 어머니의 가장 소중한 아들이어서 귀하고 손주들은 제 아들이라 제게 귀합니다. 이제 어머니와 제가 하나씩 맡아 살려야 됩니다. 어머니가 먼저 택하시면 제가 그 다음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머니께 말씀드렸고요. 시어머니는 내 귀한 두 아이를 책임지셨고 나는 시어머니의 귀한 아들을 책임지기로 했다. 이후로 4년이 지난 어느 날, 아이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두 팔이 없는 아빠에게 그림을 그려달라고 아들이 얘기를 합니다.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그는 화가의 길로 들어섰고 수묵 크로키 작가 석창우가 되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석화백 부부가 어느 목사님과 식사하는 자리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의수를 끼워 살 만큼 몸뚱이에 팔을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끊어졌다는 얘기, 잘라졌다는 말씀이 아니죠. 그래도 이어줄 수 있는 조금이 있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미술학원에 찾았다가 거절당하고 서예 학원을 찾았던 것을 감사합니다. 덕분에 수십만 번의 붓놀림으로 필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도망가지 않고 곁에 있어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팔을 가지고 산 30년, 팔 없이 살아온 30년을 생각을 해보면 나에게는 팔 없는 30년이 더 행복했고 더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또 하나, 이 석창우 화백과 대화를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팔 두 개를 가져가셨고 심장을 그에게 안겨주셨다. 여러분, 심장이라는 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심장이라는 말을 영어로 하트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아시죠? 설명을 안 해도 하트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설명을 해놨는데 he라는 말하고 아트란 말하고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심장에는 he 더하기 아트가 있다. 예술혼으로 불타오르는 그는 세계 시민에게 희망을 전하는 전도사가 되어 있다. 어린 아들이 툭 던진 한마디, 아빠 그림 그려주세요가 바꿔놓은 운명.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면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요셉이란 사람입니다. 저는 성경에 나오는 수백 명, 수천 명의 인물들 중에서 가장 닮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저는 요셉이라는 사람인데요. 매력이 넘치는 인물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가 사람이 막 많이 변하죠. 가치관도 변하고요. 모든 것들이 변하는, 마치 숙주나물처럼 쉽게 변하고 혼돈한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요셉 같은 사람이 참 그리운 시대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셉이 그렇게 신실한 사람, 향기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로 요셉은 하나님의 큰 섭리를 믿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좀 아실 텐데요. 요셉에게는 10명의 형들이 있었습니다. 형들이 처음에는 아버지 야곱이 편애하는 요셉을 시기해서요, 미워서 죽이려고 해요. 근데 죽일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릴 정도로 요셉을 정말로 미워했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은 이미 형제라고 부를 수도 없는 남보다도 못한 원수 같은 사이가 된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는데 노예로 팔린 요셉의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는 우여곡절 끝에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총리라는 역할이 중요한데 총리도 두 종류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위로부터 전적인 권한을 위임받은 실세의 총리가 있다고 그러고요. 하나는 허수아비 같은 아무런 역할도 못하고 능력도 없고 일도 못하는 그런 총리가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요셉은 전자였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바로가 요셉에게 했던 말 알잖아요. 나와 내 가족 이외에는 다 너한테 맡긴다. 네가 쉽게 말해 알아서 해라. 그런 위임을 받았던 그런 실세 총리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셉의 형들이 가나안에 큰 흉년이 들어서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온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황을 생각을 해보세요. 속담 중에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 만난다, 그런 속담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엄청난 힘을 가진 애굽 총리 요셉과 그를 죽이려 했고 종으로 팔아넘긴 형들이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게 된 것이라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요, 우리에게 늘 교훈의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교훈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도 이렇게 살아라. 여러분 그 말씀 귀에 안 들리세요? 야곱처럼 살아라, 아브라함처럼 살아라, 요셉처럼 살아라 늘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이 요셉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여러분에게 요셉의 형들 같은 원수 없습니까? 그 원수를 어떻게 할까요? 이때의 요셉은 이런 말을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5절 말씀을 보니까요. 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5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렇게 잘 표현한 구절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은요, 하나님께 대한 깊은 신앙을 가진 사람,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신앙이고 고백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본문의 요셉에 비견되는 또 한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좀 잠깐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 사도행전 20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밀레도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거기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만나서 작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요, 자신들의 선한 목자였던 바울을 사랑했기 때문에, 존경했기 때문에 먼 길을 달려와서 눈물로 올라가지 말라고 권면하고 작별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은 사람들이 그토록 만류하는 죽음의 덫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그랬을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방 교회에서 모은 헌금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기 위해서 반드시 가야 됩니다.
소식을 듣잖아요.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소식을 듣고 바울 사도가 각 교회마다 가서 우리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큰 어려움을 당한다. 우리 헌금하자. 그래서 많은 헌금을 모아가지고 지금 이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 또 생각을 해볼 건 뭔가 하면, 바울은 이 헌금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울 뿐만 아니라 선교의 결과로 세워진 이방 교회들 역시 예루살렘 교회와 동일한 형제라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또 하나, 자신의 정말 사랑했던 유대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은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사도 바울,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20장 20절, 22절부터 40절 말씀, 아주 유명한 바울의 고백인데요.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도 바울은 사람들이 하는 일들을 초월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바울의 신앙과 삶의 모습을 보게 되니까 담대함으로 모든 일을 행할 수 있었는데, 그런 믿음 때문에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요셉은 5절에 이어서 7절에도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하는데요. 여러분 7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요셉은요, 당대뿐만 아니라 자신의 후손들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자신이 애굽의 노예로 팔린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다는 걸 믿었고요. 지금 이 자리에 앉게 된 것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창세기 45장 5절부터 8절까지 짧은 말씀을 읽었는데요. 여러분 그 앞뒤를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래요. 단 한마디에도 형들을 향한 도끼, 형들을 향한 원망하는 말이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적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성경에 보면 특히 여러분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놀라운 기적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병든 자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말씀으로 일어나는 거 기적이죠. 홍해가 갈라지는 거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만이 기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용서의 마음 갖게 된 것, 사랑의 마음을 갖게 된 것, 이런 고백을 하는 것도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형들이 그를 팔아가지고 애굽으로 팔려갔는데 거기서 노예 생활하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원수가 나를 잡아가지고 나를 팔았다고 그러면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형들이 그랬었습니까? 형들이 자신을 팔았고 자신을 배신했습니다. 근데 보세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신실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할까요? 주인이었던 보디발의 아내가 자신을 강간범이라고 모함해서 감옥에 갇히기까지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이런 상황에서 한이 맺히고 독이 오를 대로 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러지 않아요. 그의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 마음이 중심 잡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봤고요, 하나님의 섭리로 인생을 바라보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흔히 우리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해서 말씀을 합니다. 성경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중에 하나인데요. 근데 여러분, 골인 지점에 대한 큰 그림을 가지고 있는 마라톤 선수는요, 자신보다 앞서서 뛰는 선수들을 보고도 동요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여러분 4년마다 한 번씩 세계인의 축제라고 하는 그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마지막에 열리는 종목이 마라톤입니다. 42.195km를 달립니다. 그런데 한두 명이 나오는 게 아니라 수백 명이 그 마라톤에 참가하는데요. 그 참가하는 선수들 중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42.195km를 2시간대에, 그러니까 2시간에서 한 2시간 30분까지 주파할 수 있는 세계 일류의 선수들이 거기에 분명히 있어요. 초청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종류 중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같은 사람, 저보단 좀 낫겠네요. 42.195km를 뭐 3시간, 4시간, 5시간 걸려서 걸어가듯이 뛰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휠체어에 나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는가 하면, 골인 지점에 대한 큰 그림을 가지고 있는 마라톤 선수는, 일류 선수들은요, 자신보다 앞서서 뛰는 선수들을 보고도 동요하지 않는다. 왜 그런가 하면 출발하고 땅 총을 쏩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앞에 나와서 뛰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3류 선수들이 가장 앞에 나와서 뛰어요. 그러다가 한 30분 뛰다가 지쳐서 포기하고 1시간 뛰다 포기하고 그런 사람들이 앞에 나와서 처음에 뜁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세계적인 선수들, 일류 선수들은요, 42.195km를 내가 어떻게 뛰어야 되겠다는 걸 다 준비해요. 내가 5km까지는 얼마의 속도로, 또 10km, 20km에는 어떤 속도를 가지고 뛰어야 된다. 그런 계획들이 다 있기 때문에 앞에서 김서방, 이서방이 뛰고 막 별의별 짓 다 해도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기 속도로 출발하고 뛰고 마무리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큰 그림의 전략대로 나에게 맞는 페이스로 묵묵히 뛰는 사람이 세계적인 선수고 일류 선수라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 믿음도 그렇습니다. 성령 지금의 모습이 혼돈해 보일지라도 큰 그림, 즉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으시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로마서 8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유명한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요셉은 자신의 삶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기 때문에 외로움의 자리에서도, 억울함의 자리에서도, 노예의 자리에서도, 복수할 수 있는 자리에서도 용서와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요셉처럼 용서하고 요셉처럼 사랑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하나님의 큰 섭리를 믿을 뿐만 아니라 최상의 삶을 가꾸어 나갔던 사람입니다. 자, 애굽의 보디발 장군이 자기 집에 어느 날 보니까 노예들이 팔려왔는데 보니까 여러 명의 노예들이 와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아마 뭐 그 사람이 그 사람이겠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바라봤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 눈에 띄는 사람이 있어요. 주목할 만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군가 하면 요셉입니다. 그는 다른 노예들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 보디발이 가만히 살펴보니까요, 요셉은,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예배 마치고 집에 들어가는 그 걸어가는 중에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앞에서 여러분 빨간 불인데 이렇게 보고 가지 마세요. 교회 앞인데요. 그리고 나 혼자 있다고 그래서 온갖 나쁜 짓 하고 이렇게 여러분 살아가지 말아야 돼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믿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형통케 하신다는 사실을 이 보디발이 보아 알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창세기 39장 2절부터 3절 말씀인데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애굽에서의 요셉의 삶은 시간이 날 때마다 뒤뜰에 앉아서 우는 그런 삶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남의 나라에 포로로 끌려와서 더군다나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그러다가 팔아넘겼는데요. 그 모든 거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뒤뜰에 앉아가지고 이 형도 아니야 그러면서 막 얼굴이 일그러지고 그래가지고 언제 이걸 원수로 갚느냐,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아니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는 도끼를 품고 복수할 날을 기다리지도 않았습니다. 요셉은 노예의 자리에서도 감옥에서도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이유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 준비하다가 아주 아주 아름다운 짧은 글인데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릴 텐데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모여서 숲이 됩니다. 물방울이 모여서 시내가 되고 바다가 됩니다. 흙이 모여서 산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일상의 삶 하루하루가 모여서 일생이 됩니다. 아름다운 일생은 아름다운 일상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글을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1분 1초 소홀히 여기지 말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는 그냥 내가 대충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그러지 말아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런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세 가지 금이 있대요. 아십니까? 첫 번째는 소금이 있답니다. 소금. 금 중에 첫 번째는 소금. 소금은 모든 곳에 필요해요. 요즘엔 또 소금빵이 그렇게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짜서 안 먹는데요. 어쨌든 소금은 우리 음식에도 우리 생활에도 반드시 필요한 게 소금이잖아요. 그럼 두 번째는 어떤 금일까요? 요거예요, 요거. 황금. 세 번째, 아는 채 되게 하네요. 맞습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세상에는 두 공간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내가 사는 이곳이 있고 그가 사는 그곳이 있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흔히 착각을 한대요. 내가 살아가는 이곳은 메마른 일상과 현실이고 그 사람이 살아가는 그곳은 아름다운 풍경이고 동화라고 착각을 하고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풍경도 다가가 보면 일상과 같다, 그렇게 그런 말이 있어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서양의 속담 중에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처음 알은 그런 얘기인데요. 프랑스의 수도가 어딘지 아세요? 예, 파리, 우리가 파리라고도 하고 파리라고 얘기하는데요. 서양 속담 중 이런 말이 있답니다. 파리의 낭만은 3일이면 족하다. 3일 지나면 다 그게 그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이후로는 어느 곳이나 똑같은 일상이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자리, 또 여러분 예배드리고 내일부터 이제 할 일상을 시작할 텐데, 내가 서 있고 내가 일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가장 아름다운 자리, 꽃자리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산소와 햇빛과 물과 흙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귀하고 귀한 것들을 당연해 보이는 오늘의 일상이 하나님의 큰 은혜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면 그렇잖아요. 어느 날은 너무나 좋아하고 기쁘고 막 찬송하고 막 하나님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간 하루도 있을 거고, 어떤 날은 아침부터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더군다나 아내가 거기 막 거기다 내가 막 듣기 싫은 말하고, 직장에 가보니까 막 상사가 또 막 그러고, 정말 이 축구 이런 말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정말 싫은 그런 하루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쁜 하루뿐만 아니라 덤덤한 하루, 고난의 하루조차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꽃 같은 하루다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한순간 한순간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아름답게 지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따금씩 영화를 보게 되면요, 주로 이제 첩보 영화나 아니면 전쟁 영화 같은 데 보게 되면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5분이든지 10분이든지 1시간이든지 타이머를 걸어놓고요. 타이머라는 게 뭔가 하면, 오늘따라 제가 시계를 안 차고 왔네요. 시계에다가 새벽에 여러분 새벽 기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5시 새벽 기도면 적어도 4시 반엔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거 이렇게 해놓으면 4시 반 되면 여러분 울리잖아요. 그것처럼 타이머를 걸어놓고 그 시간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거나 그가 원하는 답을 주지 못하면 폭탄이 터질 것이라는 경고를 하고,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려고 주인공 배우들이 정말 보는 우리로 하여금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제가 근래에 집에서 봤던 꽤 오래된 영화, 다 본 것도 아니고요, 시간 날 때 조금 봤던 그런 내용이고 그런데요. 탐 크루즈라는 그 배우하고 니콜 키드먼이라는 옛날 부인하고 주연했던 그런 영화인데요. 이 영화도 30분인가 타이머를 걸어놓고요. 주로 이제 우크라이나 그쪽인가요? 하여튼 그쪽에 사람들이 이제 30분의 타이머를 걸어놓고 거기 그 폭탄이 어떤 폭탄인가 하면 원자폭탄입니다. 그거 해결하지 못하면 그거 터지면 수백만 명 죽어야 되잖아요. 제목이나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잘 기억하지 못하지만 마지막에 그 톰 크루즈하고 니콜 키드먼이 그거를 해결하려고 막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 보면서 제가 찰칵찰칵 이제 1초 1초가 지나가는 시간이 얼마나 아쉽고 얼마나 속상했는지 영원히 멈추었다면 좋겠다라 그런 생각을 하면서 몰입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10초, 9초, 8초, 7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손에 땀을 쥐었습니다. 제가 예배드리면서 찬송 부르고 그럴 때 최선을 다해 찬송하다 보면 손에 땀이 나요. 그래서 항상 이거 붙들고 이렇게 찬송을 부르고 그러는데요. 그 순간이 얼마나 제가 속이 타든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그 순간의 1초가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해서 그렇습니다. 그때 아마 2초인가를 끝나고 남겨놓고 딱 멈췄던 그런 기억이 나고 그러는데요. 여러분, 1초가 중요하고요, 하루가 중요하고 한 달이 중요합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신실한 청년이 선교사의 꿈을 안고 열심히 선교사 수업을 밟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통사고를 당해서 다리 한쪽을 절단하게 됐습니다. 이 청년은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여러분, 선교지에 가서 선교하려고 그러면 매일 걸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청년은 기도도 잘 안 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하나님 도대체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러면서 막 하나님 앞에 울기도 하고 막 그러고서 하여튼 그러던 중에 우여곡절 끝에 선교사 준비를 다 마치고 고무 의족을 하고 아프리카 식인종이 살고 있는 밀림 지역의 선교사로 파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파송을 받아서 사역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식인종에게 붙잡혔습니다. 조금 있으면 붙잡혀 죽어야 돼요. 그런데 선교사가 다급한 나머지 자기 고무다리를 빼가지고요, 식인종 추장에게 던졌답니다. 여러분, 치킨도 다리가 제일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추장과 식인종들이 그걸 먹으려고 이제 입에다 넣고 뜯어 먹으려고 그러는데 먹을 수가 없잖아요. 고무인데요. 그래서 식인종들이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이 내려왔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 이후로 선교사님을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그 뜻대로 무조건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고무 다리로 수많은 식인종과 원주민들을 주님께로 인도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후일담 선교사님은 자신이 선교지로 떠나기 전에 왜 그런 사고를 당해서 다리 하나를 잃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하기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답니다. 섭리라는 말의 뜻이요, 세상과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믿었던 요셉은 그에게 주어진 하루 또 1초를 허투루 쓰지 아니하고 최상의 삶으로 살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사람은 요셉 같은 사람입니다. 곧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내게 주어진 시간을 최상의 삶으로 갖고 가는 사람인데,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동천교회 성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요셉 같은 사람, 그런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